제가 수정팁 주는데 잘 안 먹어. 좀 둔해. 한 바퀴 더 돌릴게요. 지금 수평이 완벽하지가 않아. 약간 오른쪽으로 누웠어.
어, 그래, 그래. 아, 지금 괜찮네.
이게 제가 수정을 안 주면 자체적으로 회복을 잘 못하더라고요.
응.
좀 이제 고도 낮춰볼게요. 제가 의도적으로 지금 피치 다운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어, 오케이.
기술 숙이는 게 좀 보이죠?
응,
그 다음 완만하게 선회합니다. 자, 이제 저공 패스합니다. 천천히. 이게 완전 고정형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응,
제가 피치 트림을 좀 줬어요.
응.
피치 트림을 줘서 이거는 지금 그 기본으로 사 도 정도 그 뭐라 그럴까, 고개를 들고 날리게 제가 세팅을 했어요.
어,
왜냐하면 익형이 없기 때문에 고개를 안 들면은 양력이 안 생겨요.
응, 응. 그렇지.
자, 비행할 때는 멀리 가면 높이 올리고 가차에 오면 낮게 내리고, 그게 기본입니다.
응,
무인기 조종은.
응.
네. 자, 이번에는 좀 빨리 날려볼게요. 수평 비행으로 빨리 한번 날려볼게요. 스로틀 올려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올립니다. 좀 빨라지죠?
어, 많이 빠,
이게 시속 한 백칠에서 이십 킬로미터 될 거예요.
어,
지금이. 자, 이제 역천이합니다. 자, 착륙 공간 들어와서 천천히 시작.
응,
여기서 throttle work이 좀 중요해요.
어,
스로틀 제대로 안 해주면 기체가 자세를 불안하게 하거나 고도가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어요.
응,
그래서 스로틀을 적절하게 조절해서 고도하고 자세를 맞춰줘야 돼요.
응, 응.
지금 보면 이쪽이 좀 돌아가죠?
예,
이게 좀 불안해요. 지금 제가 주는 게 아니고 저는 어차피 유지하려고 하는데
응, 응.
착륙했습니다.